자, 안녕하세요. bj드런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bj드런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한 달 동안이나 안 했어요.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해서 어쩔 줄 모르겠네요. 에이씨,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너무 바빴어요. 어디 휴가 가느라. 휴가 가느라 진짜 바빴거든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자, bj드런 플래임 위자드 드디어 나왔죠? 오랜만에 한 달 만에 하네요. 마인크래프트 찍다가 매플 찍고. 이게 뭔가요? 아, 맞다. 그런데 이게 계속 치즈직거려. 뭐야? 이게 계속 찌직직 걸리는데 죄송합니다. 일단 잠깐만요. 유튜브 좀 가고. 자, 제 건 드런 유튜브죠. 드런 유튜브죠, 드런 유튜브. 자, 드런 유튜브 시작해야죠, 이제. 아니요, 안 해요. 드런 유튜브 당연히 시작해야죠. 자, 플레임 위자드 전직. 앙. 플레임 위자드 달려오는 열정. 자, 저는 이제 플레임 위자드의 길을 가겠습니다. 전직. 헐. 아하. 이렇게 된 이상 스킬을 찍을 수밖에. 스킬을 찍을 수밖에 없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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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한 게 정말 대단한데? 뭐야? 불의 반박력 뭐야? 이거 레벨 1하고.
와, 마나 진짜 많이 다네? 뭐 마나가 진짜 많이 달긴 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킬시험! 자, 그리고 Elemental Flame을 해야죠. 뭐야? 뭐야? 이건 어떻게 하죠? 이동이 안 돼. 아, 맞다. 무기를 바꿔야지. 이렇게 하고, 아, Orbital Flame 사용시. 오호, 시야, 이야, 멋진데? 멋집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멋지네요. 정말 멋져? 이게 진짜 진짜 멋져요. 와, 멋진데? 멋져? 자, 회오리바람 돌아오죠. 스킬, 하하, 멋있군요. 역시 이게 짱짱 멋있어. 짱짱. 완전 짱짱 멋있다. 짱짱. 짱짱. 짱짱 멋지네요. 그런데 잠깐만, 퀘스트가 뭐였니? 아씨, 걔한테 가야 되네. 역시 오랜만에 하니까 하나도 모르겠다. 짱짱 멋있네. 짱짱 멋있어. 와, 짱짱 멋있지 않아요? 진짜? 잠깐만, 나 채널 변경 좀 해야겠어. 여기 사람이 많으면 안 좋아. 어? 사람이 많으면 안 좋다니까. 네네. 네네. 열어봤어. 됐지? 갈게요. 오, 안녕하세요. 저기요? 오, 멋져졌어. 시그너스. 난 기사단장이 꼭 되고 말 거야. 불의 기사단장이. 플레임 위자드 진짜 멋져졌는데?
뭐가 없어졌지? 그래. 그래. 내가 찾아줄게. 짜자자자. 가자. 내가 찾아줄게. 사례금은 500원이야. 설마 그것도 안 주는 거니? 몇 데미지 나올까요? 에. 이거 그런데 연속 아니에요? 연속? 연속으로 된 것 같은데? 봐보세요. 봐보세요. 세 번 공격이야? 아니, 이것은 11주년 기념상자다! 여기에서 무기 나오자다! 나이스, 무기 나오자다. 과연? 과연? 주문의 흔적. 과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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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강하다. 와, 플래임 위자드. 플래임 위자드 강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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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죽여주겠어. 다 덤벼! 덤비라고. 다 덤벼. 덤벼. 어? 이게 부메랑이야? 부메랑. 응? 멋있어. 봐봐. 뒤에 있는 놈들도 가격하네. 단풍님도 떨어지고. 뒤에 있는 놈들도 가격하고 좋네. 봐봐, 봐봐. 뒤에 있는 놈도 가격해. 오, 짱짱, 짱짱 세. 내가 오랜만에 해서 짱짱 세다고 느껴지는 건가? 원래 이런 100 데미지 안 떴지 않아? 좋았어. 마법사 수련복 좋았어. 아이템 좋게 떴어. 운 좋아, 운 좋아. 좋았어. 다 죽여버려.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또 바지 떴어. 운 좋아, 운 좋아. 11주년 기념상자. 운 좋아. 너무 좋은, 너무너무 좋아. 좋아도 너무너무 좋아. 좋아, 여기 아니야. 그런데 여기에서 좀 실험 좀 해보려고 하려고 온 거지. 여기 아니잖아. 좋아, 너무너무 좋아. 야, 이거 진짜 진짜 좋은데? 근데 어디지? 여기가? 와, 진짜 짱짱맨. 네, 짱짱맨. 짱짱맨인데 짱짱맨? 여기 아닌가? 아니네. 야, 11주년 기념상자죠. 봐봐, 이렇게 해도 딱 돼, 부메랑으로. 우와. 쩐데? 너 뭐하니? 거기서. 자, 여기서 더 엿보기로 이렇게 해줘야죠. 자, 여기 소비 뭐가 나올까요? 기타 주문해.
와, 11주년 코인 짝짝짝 나왔습니다. 짱짱맨, 역시 난 짱짱맨이야. 짱짱맨. 재밌죠, 방송? 제 방송은 정말 짱짱맨처럼 재밌습니다. 여기로 가. 여기네. 이씨. 아씨, 티그레스 왜 또 가래. 아, 비켜. 봐봐요. 단풍님 먹고. 단풍님 먹어주고 축제 단풍님. 이게 축제인데 11주년 어? 축제 준비가 11%? 그래? 근데 꼭 도와줘야 되나? 아, 이게 단풍님이 축제 준비인가? 200개를 먹으면 축제지기 허선에게 11주년 코인으로 몇 개? 100개? 200개 모으니까 100개 정도는 줘. 와, 완전 멋있어! 와, 봤어요? 시그너스, 이거 다음에는 다크나이트 키워봐야겠네. 비켜. 레벨업? 근데 왜 이렇게 레벨업 하기가 힘든 것 같지? 시그너스라서 그런가? 시그너스는 난이도가 쉬움이잖아. 나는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 나는 이렇게 못하지 않아. 그래, 나는 이렇게 못하지 않는다고. 자, Firework. 오, 해당 방향으로 일정거리 점프? 과연 멋있을까요? 오, 근데 다크나이트가 몇 배 더 멋있네. 점프는 진짜 멋있네. 강해 보이는데 다크나이트 완전 강해 보이는데. 다크나이트 완전 강해 보이는데. 나도 다크나이트 할걸. 남의 떡이 더 좋아 보인다고? 원래 남의 거 멋있는 거 보면 내 거보다 좋아 보여요. 남의 떡이 더 <laughs> 좋아 보인다고? 응? 야, 이게 플레임위자드가 짱이야, 짱짱. 짱짱하네. 옛날보다 진짜 강해졌고 화려해졌어. 봐봐. 점프도 일정거리가 진짜 높잖아. 이게 20레벨이면 얼마나 가? 응? 그쵸, 여러분? 완전 짱짱맨이야, 짱짱맨. 이게 짱짱맨이라니까? 아씨, 마나 포션 없어. 씨. 끝. 끝. 아, 토토토토. 여러분들 많이 좀 봐주세요. <laughs> 지금까지 쌓은 추천이 2개밖에 없어.
추천이 2개밖에 없어. 추천이 제우스미알투 님 2명밖에 안 해주셨어. 지금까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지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범위도 넓어. 이거 다크나이트가 그렇게 짱짱맨은 아닌 것 같아. 수리검도 달고. 응? 우리는 수리검도 있어야 되고, 우리 수리검 없잖아. 어? 그치? 그치? 우리가 짱짱, 우리 플레임 위자드 짱짱맨이 짱짱맨. 응? 뭐라고? 우리 플레임 위자드 지금 욕한 거야? 야, 니 강퇴당하고 싶니? 저기 나가. 이놈이 무슨 빛의 기사가 쌍짱이야. 우리 플레임 위자드를 욕하는 거야 지금? 근데 빛이니까 좀 멋있어 보이는데? 어둠이 그렇게 멋있는데 빛은 막 빛내면서 가겠지? 빛도 멋있겠지? 근데 마법사치곤 진짜 안 죽어. 마법사치곤 진짜 안 죽어. 야, 마법사치곤 진짜 안 죽는다? 야, 이거 마법사치곤 진짜 안 죽어. 야, 이거 닿기만 해도 스르륵 녹아버리잖아. 녹아버려. 응, 이렇게 녹아버렸잖아. 녹아버리잖아. 모바일 한 명 들어오셨네요. 지금 들어오셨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놈은, 아니, 이 사람은 어디서 본 기운이 드는데? 아, 얄트님 아닌가? 아닌가? 얄트님? 얄트님이랑 똑같은데. 아, 얄트님 아닌가 보네. 아, 뭐, 다르니까 뭐, 다르죠? 플레임위자드가 짱짱맨이죠, 여러분. 어떤 님이 방금 전에 플레임위자드가 쓰겄다고 계속 그래갖고 강퇴됐어요. 아니, 얄트님이랑 똑같은데. 아닌가? 아니겠죠? 안녕하세요. 마스터 레벨이 이걸로 하고, 타고난 재능 뭐야? <gasps> 마나가 16% 증가? 헐! 1447 됐어! 헐, 뭐야? 헐! 1447이 됐다니. 뭐야 이거? 마나가 이거 거봐. 플레임위자드가 짱짱맨이라니까? 야, 뭐 나왔어? 아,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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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뭐야? 응, 전사. 나이스, 좋았어. 고깔모자. 마법사의 고깔모자. 야, 이게 진짜 플레임위자드가 짱짱맨이라니까?
이게 진짜 플레임 위자드가 짱짱맨이야. 아, 시청과 구독 딱 한 번씩만. 근데 저는
학원 숙제 같은 거 할 생각 안 하고 계속 그것만 하고 있어 하루 종일.
알았어, 할 거야.
맨날 알아서 할 거야 하고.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봐. 아, 그래? 그래, 나는 이미 옛날에 시그너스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누군지 알지. 내가 다 누군지 알아? 여러분들, 다른 방송인들 보면 캐시템을 막 바르잖아요. 멋있게. 와, 다크나이트 뭐야? 와, 다크나이트 뭐야? 와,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와, 다크나이트 완전 멋있어. 와, 와, 저거 왜 이렇게 멋있니? 근데 우리가 더 넓지롱. 왜 저렇게 멋있니?
홍진아, 그러면은 삼촌 방이고 할머니 방이고 아무 데나 못 가고 여기서만 놀아야 돼?
네. 응, 응.
응.
분실수다.
맨날 뭐가 없어.
티노의 숲, 티브의 숲. 이런데 샅샅이 살펴보라니? 여기 아니야? 어차피. 일단 샅샅이 살펴보라고 했으니까 한번 봐봐야지. 오케이, 오케이. 여긴가? 너는 나에게! 너는 나에게 망토를 주지 않았어! 죽어라. 역시 이거다. 너무 쉽구만! 너무 쉬워. 너무너무 쉽네. 너무너무 쉽네? 이게 너무너무 쉬워서 안 되겠어. 제 거는 컴퓨터로만 볼 수 있어요. 컴퓨터로만. 제 거는 핸드폰으로 못 봐요. 아, 진짜. 컴퓨터로 못 봐. 가야겠네. 봐봐, 뒤에 있는 놈들도 다 죽어버린다니까? 응? 봐봐, 이렇게. 아, 이렇게 말고 봐봐. 봐봐, 이렇게 폭발하면서 다 죽잖아. 어? 이게 플레임 위자드가 짱짱맨이라니까? 플레임 위자드가. 플레임 위자드가 멋있잖아. 봐봐, 이 스킬 봐봐. 멋있잖아. 응? 우와, 칼 멋있네요? 꽤 멋있네. 나도 저런 무기 있었으면 뭐 좋겠고, 뭐 좋겠고.
BJ의 후계자 뭐야? BJ의 후계자 뭐야? 뭐야 BJ의 후계자? 어? BJ의 후계자 뭐야? BJ의 후계자? 하! 나는 네가 BJ 후계자면 나는 훈련 결과? Yes. 수락. 오케이. 능력자. 자동 배분. 스킬. 어디 보자. 타고난 재능! 타고난 재능, 타고난 재능, 타고난 재능을 만렙 찍어줘요. 레벨당 120만큼 증가한다고? 그러면 헐. 완전 쩐데. 받는 데미지 37%만큼 만화로 되지. 아, 그래서 이걸 찍고 불의 반마력을 찍어야 돼. 이거 진짜 이거 두 개 만렙 해야 돼. 이거하고 이거 진짜 이것도 만렙 해야 돼. 자, 잠깐만요. 가야겠어. 자, 녹화 종료.